누구십니까?
이몸 등장.
야.
음...
깔깔깔. 아니, 그때 엘프리데 못 죽인 게 너무 아쉬워서 자꾸 꿈에 나와요.
괜찮아요. 자고 일어나면 잊을 거야.
아니, 근데 성빈님 영상 돌려보니까 성빈님은 나 안 봐주고 바로 소우저 꽂더라고.
응, 봐달라 하지 그러면.
아씨, 열받아.
아니 봐달라고 소리치지. 우리 캐니스 괜찮습니까?
저기요, 성빈님. 그거 여기 못 올라오죠?
우와, 너무 잘 탄다.
와, 멜빈아.
어깨
아니 소닉 부스터 강화 미치겠네?
아이, 뭐, 소닉 부스터로 딜 하세요.
피카 때는 이용권이 있었나요?
네.
네.
어, 우와, 그 사이에 끊겼다고?
네.
타이밍.
대박.
멜빈 평타 강화 임팩 힙하네요.
아니?
아, 망했고.
아,
아, 살았고.
다 피할 거였어.
휴톤이 삼분의 일 피?
오케이.
아니, 에바 무슨 일등이야?
어이!
이렇게 딜이 들어온다고?
에?
나 바지도 샀는데?
어, 그러게요. 아픈데? 어, 멜빈 죽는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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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자로 안 사줬네.
가면 잘
우리 딜러 막고 있음 help를 쳐!
멜빈 잘가. 에바 딜 말이 안 되는데? 이게 맞나?
샬럿이 개피. 오, 뭐야, 뭐야, 고마.
일장 맞네.
아이고.
봐주세요.
그 오른쪽에 공 휴톤이 저를 노려본달까?
맞아요. 오, 오, 대박, 대박.
아, 공유팀이네.
도람님 위험해요.
사람 살려!
나이스.
<laughs>
아니 소백산 돌배 아저씨!
누구야, 그게?
이거 적팀 해봐요.
닉네임, 닉네임.
나 다음 닉네임은 돌배할래. 어머, 어머, 미친!
페랄님 받을게요.
아 아니 아니 이 자식!
아! 독전갈 개잘 쓰는 걸 저 타냐. 오, 멋있다.
저기 설마 탱이 아무도 없는 건가요?
어 가는 중.
어디, 어디를, 우리 타워? 일 번 타워?
아니.
사실 어디 갔는지 잘 모른달까? 그냥 엘핑 소리가 들려서 간다고 했달까?
Trooper. 아, 아니, 근데 멜빈 있는데 왜 우리 이 번 타워 없지?
허허.
이거 안 돼, 이거 안 되나요? 이거 안 되나요? 진짜 안 되나요? 잡았어, 내가 잡았어.
휴통퍼 휴통퍼!
음, 뒤에부터 녹이고 와야겠다.
아니 독
그게 안 되잖아요.
그게 안 되잖아. 오케이.
아유, 죽어야겠다.
에이, 쉣! 어머, 어머, 잘못 썼다.
아니? 아니, 앞에 진짜 아무도 몰라. 그래, 알겠어.
됐어, 죽였어.
커커커커커 잠깐 십 초만 버텨!
타냐, 죽어!
오케이 나이스.
<coughs> 죽임. 조금만 버티면 우리가 온다. 뭐야. 아, 왜, 오른쪽에선 바이퍼 날라오고 왼쪽에선 trooper 날라오네. 아이야, 아픈데.
네.
아니야.
아니 휴톤 건방진데요?
아니요.
어! 오른쪽에 까뮤!
아니요.
제가 앞에서 볼게요.
안
아,
오케이, 나이스.
돼. 저 뚜벅이 자식. 여기까지 와서 살아갈 생각을 하는 게 너무 건방지다.
응, 응애 멜빈 멜빈은 그런 거 몰라.
우리 멜빈은 딜량 일 등이래.
와, 개잘핵. 옥손으로 개잘핵.
와, 역시 멜빈 잘 산다.
아, 이게!
근데 이러면 힐 받겠지?
아, 주, 저걸 놓치다니. 오씨. 난 천재야.
진화 대박.
난 천재.
키우고 팀 우리
아, 미안해요, 제레오님. 나 갔는데. 이번엔 좀 난간 잘 타네, 뿌듯.
어, 트루퍼 위치 뭐 괜찮습니다, 이번에.
아,
이번에 먹으라고 준 것 같거든요.
립 먹고 싶어요. 어, 트루퍼 위치 아주 나이스. 이제 봤네.
오케이.
캐럴님, 저, 저도 립 먹고 싶어요.
그러세요. 리브 먹는 사람이 임자예요.
아씨.
이거 넘겨와야 되는데, 벽을.
인정.
아, 그래요? 오케이.
발표야 멈춰! 오케이, 멈췄습니다.
어딨어? 어? 어, 엥?
어, 옆으로
역시 빈시. 타냐가 떴어.
타냐다.
저거를 맞출 수 있나?
제발, 제발! 앞에 개 대박! 앞에 개 대박!
알겠어.
어?
응?
어?
할만한데?
세
오.
아니요! 안 되나?
우와.
어?
되나?
아! 어, 나이스.
뭐고?
립 먹고 싶네.
안 되네?
립이 왜 이렇게 많아? 멜빈님이 타워 밀어줄 거야, 그쵸?
그리고?
저는 타워 쳐봤자. 그쵸?
나 죽어.
죽지 마. 옆에, 옆에 지켜줘, 빨리.
멜빈 죽기 삼 초 전.
빠질 수 있나요?
네.
아니, 뭐야, 뭐야.
아유, 틀렸어. 또 여기서 보잖아.
아, 여기 애들 온다. 여기 애들 온다. 살려줘.
거기 앞에 궁 깔아둠.
헉, 고마워요.
예,
아,
궁 대박인데요, 근데 앞에?
봐야겠다.
아, 근데 안 보여.
나,
뭐야?
어, 나이스. 오케이.
제가,
너무 멋져. 어메, 미친.
이상하다.
케니스님, 저 못 가는데.
제가요, 어쩔 수 없어, 저거는.
아!
까미오를 녹여야겠는데 까미오가 너무 아파요.
어, 미친놈 아닌가?
아니, 그,
죄송합니다. 리얼 치는 걸 까먹었네요. 이게 리얼 치면 하트인데. <laughs> 하트 믿고 한 건데 죄송합니다. 올려, 올려. 까미부터 녹여주십시오. 오케이. 까미 놓으셔?
아, 너무,
까미유 놓으셔.
딜이 너무 아파요. 버틸 수가 없어요.
너무 아픈데요? 그냥 뭐 저거 의사 아닌데? 메스로 사람 동맥 끊는데 그냥?
네, 장의사인데요.
내놔!
이렇게 립 쟁탈. 음.
내놔, 내놔. 어, 까뮤다!
아!
이게 안 맞아? 어, 맞아.
죽어!
와, 나이스.
저, 하하하. 방심했구나.
이, 이거 맞나요?
와, 까미유 보이니까 다들 그냥 궁 쓰는 거 봐.
아니, 왜 시야 푸는 놈이 하나.
어.
Trooper 우리 거다! Trooper 먹자.
역시 위험하게 되나?
근데 이거 테니스 보면 약간 세레모니 아니었어?
원래 퍼포먼스가 좀 필요한 법.
어, 왜 나야? 왜 나죠?
여기에다 사기 진작에 돌리면 됩니다.
아니, 님이 제일 먼저 때렸나 보죠. 오, 뭐야, 뭐야.
가자. 전지 내 거였으면 좋겠다. 꿈은 이루어진다.
와.
나도 속으로 빌었는데 왜 내 의견은 무시하지?
가자, 전지들아!
말로 안 떠요.
가자, 전지들아. 제 말이 더 크게 들렸나봐요.
아, 이거
갑시다, 갑시다,
어, 에바, 에바.
냉수가 바로.
갑시다.
조심해.
음, 어, 너 혼자 해.
에바는 안 돼.
어, 너 혼자 해. 어, 어, 어.
잠깐만요.
한 명이야?
오, 잡혔, 잡혔.
어, 저기 까미 오는데요?
오, 까비.
빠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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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요.
잠깐만요.
아, 이것만 때리고 갈게요.
음, 음,
애들 빠짐, 애들 빠짐.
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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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봤어요, 봤어요.
응, 스플렉스 너 혼자 해.
어, 수플렉스 니 혼자해.
를 엄청 안 줬어.
어?
어?
오케이. 작전 확인이랄까?
앞에
에, 어, 대박.
어서 옵쇼.
아미 오른쪽 위에.
어머, 미친놈인가?
어, 여기로 뛴다고?
나이스.
사람 살려.
어, 빠세.
넘어졌다. 죽어, 그냥.
여기 까미인데.
왜 이렇게 단단해? 거기 까미요? 잠깐만.
잡았다, 잡았다.
아, 놓쳤다.
콩컷. 아!
와,
씨.
타냐 죽였어요!
저 에바랑 데이트?
아.
에바, 에바 찾고 오세요.
제가 가,
에바님, 셋이서 데이트해요.
어서 에바 인기 폭발인걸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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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Trooper 잡자. 멜빈 화이팅.
에반데?
아, 저기, 뭐
죄송합니다.
도와주세요.
하시는,
아니, 철거반이 우리 타워를 깨려고 해서 제가 막았어요. 아, 쉣.
오케이. 아, 내 본체 어디 갔어?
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돼?
이,
<laughs> 미안해요.
힐러는 사실 저쪽이 아니라 우리가 필요했는데, 어이가 없네.
세 명이 죽었는데 세 명 다 살아났네.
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아, 네.
가자, 던지더라.
아, 괜찮아요. 우리 뭐 오케이, 매너게임.
아니, 누가 나한테 립을 안 주니까 너무 서러워서 립 있을 때, 어?
아니,
뭐야? 잠깐, 나 궁 없는데?
보였거든요. 저
어?
어, 눈 보라, 눈 보라, 눈 보라.
추고 그냥 저 추고 빠지잖아.
어디, 어디?
야, 근데 박스가 안 깨져 있어.
위협궁.
아니요, 빠지는 게 낫지 않나.
위협궁이에요, 위협궁. 아, 세 명
사장님 거의 들어가 맞으시.
아니, 저거 일,
맞았는데 멜빈이 혼자 트롭 잡기가 좀 힘들긴 해.
우리 둘이었어요.
아.
저 멜빈이랑 바이퍼랑 둘이었는데 바이퍼가 일 안함. 바이퍼가 본체인데 바이퍼가 일 안함.
이것만 먹고 빠져요.
에바, 에바.
빠지는 게 낫지 않나.
어머, 미친놈. 어?
오, 나이스. 수플렉스.
suplex 빠진 거 아니야?
플렉스?
잘했다, 내 전지야!
네, 빠졌어요, 빠졌어요.
잘했다, 내 전지!
아,
마지막까지 힘냈다.
진짜! 월급 많이 줄게.
예고하면서 월급 많이 줄게.
사실 이 분인가 삼, 아, 일 분도 안 나와 있잖아. 그러면 분급으로 쳐줘야겠네.
갑시다.
아, 저게 안 맞았다.
반피. 와, 휴톤 반피.
어머.
네.
어머!
까미유!
도망쳐!
두 명! 두 명!
아, 제발!
제가 살렸음!
저, 제발 도망쳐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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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,
이거, 이거 공캐, 공캐.
도망가. 도망가.
엄마.
까미하려면 저 정도 깡은 있어야 되는구나.
엄마, 저 이 버스트 했어요.
죄송해요.
저기 까비, 저희 팀 자체가 까미유가 본체야.
아니, 근데 에바는 어떻게 에바로 삼만 딜 넣은 사람이 있네? 우리 멜빈 기방의 신.
하지만 평타링 없음.
괜찮음, 딜은 바이퍼가 할 테니까.
와, 우리 호자 가는데요?
까뮤가 어! 대박! 아, 안 넘어졌어.
나 죽어.
너무 일찍 썼다. 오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 공캔.
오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아, 아!
저 데미지가 안 떠요 이제.
좀 더 힘내보세요.
이거 그래도 까미오가 시원하게 와서 한번 죽어주면 될 것 같은데.
맞아요. 까뮤 궁 박으면 이기는데.
그,
까뮤한테 궁 박으면 이긴다.
되겠습니까?
까뮤 나올 때까지는 앞에 가면 안 되겠는데?
아니야, 왜
언제 이면 충각 당할지 모름. 저기 있다! 까뮤!
아, 미쳤나봐.
반드시 잡는다는데?
아, 철.
아, 여러분, 뒤에 에바가.
어, 앞에 궁 뿌려주긴 했는데.
어, 헬퍼스 저한테 그.
저 딜러 두 명한테 맞는 중.
더욱 아름답게다. 어떡하지?
이거 앞에 가줘야 될 것 같은데.
에바 로혼인데.
두 명 넉, 두 명 넉.
아씨, 이게 말이 돼? 에바 개핀데.
두 명 존나 패는 중. 샬롯컷, 샬롯컷!
나이스. 헉, 뭐야 이거?
나이스.
에바, 에바 딸피, 에바 딸피.
할만하다. 진짜 할만하다. 할만하다.
킹만, 킹만, 킹만.
아!
넘어진다, 넘어진다.
넘어져라! 넘어져 죽어!
넘어졌대요.
본진으로 돌아가! 아, 캐니스님 힘 좀 내보세요.
아, 스킬이 없어, 스킬이.
<laughs> 멜빈 소닉부스 왜 이렇게 세?
죽어 그냥! 나 공지 먹고 싶은데.
네, 네.
멜빈이 일단 타워 밀고 있어봐. 이거 반피예요. 저 혼자 가능.
예, 가는 중입니다. 그렇다. 바이퍼 왜 일 안 하죠?
잡았어요.
아, 나이스.
와, 이겼어.
이겼다.
립 드신 이유가 있었군요. 레 제레온이 레전드래. 오케이.
앞에,
데려온 진짜 잘하긴 했어. 앞에 다 맞긴 했어.
어, 앞에, 아니, 옆에 적 세 명 있길래 막고 있는 줄 알았더니 사람들 패고 있던데?
진짜 그래서 드렸습니다.
이거 무의식.